ごねんまえ、数百年の間圧政を敷いていたアーカディア帝国はクーデターにより滅ぼされた。人々は恐れと敬意を込めて伝説となったドラグナイトをこう呼ぶ。黒き英雄と。
구제국이 멸망하고 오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한 소년이 지붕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결국 여탕으로 추락하고 말아버리는데 하필이면 성질머리 더러워 보이는 소녀 위를 덮쳐버렸네요. 그러고선 한다는 말이
エロいです。
신사구만. 이 소년의 이름은 룩스 아카디아, 구제국의 왕자이자 부패한 자신의 제국을 멸망시킨 장본인입니다.
今日も仕 事の 予約が入ってたのに。本当に誤解 なんです。
하지만 그는 구제국을 멸망시켰다는 이야기는 아무에게도 하지 않았죠.
学園長がお呼びだ。学園長？
지금은 신제국이 세워졌고 구제국의 왕족은 죄인 취급을 받아갔기 때문에 그 역시 온갖 노동에 시달리다 결국 이곳까지 오게 되었는데 그것을 알고 있는 몇 안 되는 인물이 학원장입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신장기룡이라는 것이 존재하였는데 그것의 적합성은 여성이 훨씬 뛰어났기 때문에 신장기룡의 파일럿을 육성하는 이 학원은 여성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학원장은 그가 뛰어난 파일럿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탕에서 조진 일들을 불문으로 쳐둘 테니 이곳에 입학하라네요. 그런데 전날 알몸을 보여주었던 노뚜기가 나타나 룩스가 이 학원에 입학하는 것을 존나게 반대합니다. 하지만 학원장의 추천이니 그냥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에 노뚜기는 룩스에게 맞짱을 조지자고 하였죠.
勝負は私に負ければお前は犯罪者として牢獄行き、勝てば無罪放免で働いてよし。
힘이 세면 무죄고 힘이 없으면 유죄라니 참 좆같은 소리네요.
この学 園内でリーズ・シャルテ 様 が現在 の王です。
그리고 집으로 돌아온 룩스는 여동생에게 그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노뚜기는 현 제국의 왕녀이며 지금까지 기룡전에서 한 번도 진 적이 없다고 합니다.
でも 誰にも負けてないというのな ら
무패라는 전적은 룩스 또한 같았기 때문에 무승부가 날 것이란 결말이 눈에 보이네요. 그리고 결전 당일 룩스는 보급형 기룡을 소환해 노뚜기에게 대항하려 하지만 노뚜기는 상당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기룡을 소환해내며 룩스를 족밥 취급했죠.
バトルスタート。踊りは得意か、ルクス・アーカディ
一つお願いがあるんだけど。
ア。なんだ、
もしこのまま引き分けになったら、この件は手打ちにしてくれない？
노뚜기는 룩스의 말이 헛소리라고 생각했고 계속해서 공격을 퍼부었는데 기룡의 스펙 차이는 확실했지만 손쉽게 룩스를 조지지 못하여 노뚜기는 결국 비장의 기술을 박으려나 봅니다. 하지만 노뚜기는 자신의 기룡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고 무언가 이상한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어디선가 정체를 알 수 없는 와이번 형태의 기룡이 그들을 습격해왔죠.
ハウリングロ
ルクス・アーカディア。
ア！リーズ・シャルテ様、一つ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
룩스의 기룡에는 성능적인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자신 미끼가 될 테니 막타를 쳐달라는 부탁을 하였죠. 역시 템 좋은 게 최고네요.
初めてだ。私を助けようと守ってくれようとした男なんて。
잠깐만, 너 손가락이 어디로 들어가냐? 노뚜기는 룩스가 걱정되었는지 그의 방에 찾아갔는데 대충 보아하니 홀딱 넘어갔네요.
私はお前を全面的に信じるぞ、レクス。
그리고 노뚜기는 친해졌다는 증거라면서 자신의 하반신을 그에게 들이미는데 이 문양은 구제국의 노예란 표시였고 신제국의 왕녀에겐 있어선 안 될 것이니 뒤지기 싫으면 싸물고 있으란 것이었죠. 다음날 룩스는 자연스레 이 학원에 전학을 오게 되는데 주인공들이 다니는 학교는 반이 하나밖에 없는 법, 노뚜기와 같은 반이네요. 그리고 경기대상 일 순위인 핑뚜기가 보이는데 반쯤 감긴 졸린 눈의 소꿉친구라는 존나 흔한 설정의 여주인공이네요. 아침 조회가 끝나고 룩스는 역시 전학생 버프로 다른 여학생들에게 둘러싸이게 되는데 여학교라 그런지 여기까지 좋은 냄새가 나네요. 뭐 아무튼 룩스에게 홀딱 넘어간 노뚜기는 그것을 그냥 지켜볼 수 없었고 룩스에게 자기 전용 따까리가 되어달라는 의뢰를 하게 됩니다.
何ですか？
자기 것이 되어라 같은 말에 다른 여학생들도 지랄이 났고 소꿉친구였던 핑뚜기도 그를 쟁탈하기 위해 참전하게 되는데 핑뚜기가 조금 더 큰 것 역시 핑뚜기네요.
困ってるの。
먹이로 손쉽게 길들일 수 있는 치킨 한 마리면 다 해주는 아주 저렴한. 그리고 팥뚜기가 나타나 룩스를 어디론가 데려가는데 팥뚜기는 룩스에게 오 년 전 구제국을 멸망시킨 검은 영웅을 찾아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ああ、気持ちいい。この毛布、柔らかくて。え？
그는 또 다른 의뢰를 받아 어느 공방으로 향하게 되는데
依頼書にあったお仕事をしに参りました。
그곳에는 노뚜기가 있었고 항상 일손이 부족한 이 학원의 기사단에 들어오라는 것이 의뢰의 내용이었습니다.
新王国のために力を貸してほしい。
僕にできることなら。
며칠 뒤 기사단은 또 다른 적의 출현으로 출동을 하게 되는데 아직 견습이었던 룩스는 여기에 짱 박혀 있으라네요. 그들 앞에 나타난 적은 구제국의 잔당들이었고 이제 막 새로 시작하려는 신제국의 반란을 일으키려 하고 있었죠. 신제국은 아직 전력이 부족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물량에서 밀리게 되는데요. 최근 발생한 사건의 텀이 너무 짧고 타이밍적으로 누군가 노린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룩스는 그것을 수상히 여기고 뒤이어 출동을 하게 됩니다. 그가 도착했을 무렵엔 이미 아군의 대부분이 털려 있었고 노뚜기 또한 장난감이 되어가고 있었는데 이때다 싶었는지 룩스는 오 년 동안 봉인했었던 자신의 기룡을 꺼냈습니다.
バハムート！
やってくれましたね、兄さん。あれが黒き英雄。
오 년 전 단신으로 나라를 멸망시켰던 그에게는 지금 눈앞에 있는 적들은 그저 조무래기였죠. 그리고 며칠 뒤 학원에서는 룩스를 환영하는 파티를 열어주게 되는데 학원장년이 도시를 지키고 인싸가 되어버린 룩스를 일주일 동안 독점할 수 있는 의뢰서를 걸고 숨바꼭질을 하자고 하네요. 룩스는 이곳저곳 도망다녔고 결국 여자 탈의실로 들어가게 되는데
確かこの辺に。あ、
결국 팥뚜기에게 잡혀버린 룩스, 그리고 팥뚜기는 바로 그에게 의뢰를 하게 되는데
これから一週間、あなたには私の恋人になってほしいの。
팥뚜기는 집안에서 마음대로 시집을 보내지 못하게 하기 위해 감시를 위해 보내진 집사에게 애인이 있는 척을 해달라는 것이었죠.
もしかしてわざとみんなに目立つようにしてる？
ええ、そうよ。ちゃんとみんなに本物だと思わせておかないと。
彼は旧 帝国の王子ルクス・アー カ
하지만 그런 그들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든 이가 있었는데 자칭 파뚜기의 약혼자라는 고위 귀족이 그들 앞에 나타났고 놈은 무언가 다른 목적이 있는 변태 새끼로 보였으며 힘으로 팥뚜기를 빼앗겠다며 룩스에게 이 대이로 맞짱을 조지자고 합니다.
いいだろう。それでは この俺と その没落王。
한편 그것과는 별개로 학원의 기사단에서는 이번에 발견된 유적의 조사라는 일을 하게 되는데 유적에는 반드시 전설 등급의 신장기룡들이 있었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강력한 파수꾼들이 잠들어 있다고 하네요.
だけ どクルルシファーさんは留学生だし、本来 遺跡調査への 参加 は禁止され。
그리고 유적의 정찰 임무가 시작되는 당일
バルゼリット卿、こちらへ。
我が未来の妻となる少女がそこにいるのでね。危険な任務で万一のことがあってはというわけだ。
변태 새끼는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붙여가며 그들과 동행했고 그곳에는 파수꾼이 잠에서 깨어 있었는데요.
ハビスです。
どうだ没落王子、この俺と勝負をしてみないか。あのアビスをどちらが先に倒せるか。
변태 새끼의 트롤로 큰 폭발이 생겨났고 팥뚜기와 룩스가 휘말려 유적 내부로 빨려 들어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팥뚜기가 숨기고 있었던 진실을 이야기해 주었죠.
鍵の存在を確認しました。
팥뚜기는 사실 유적에서 태어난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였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시집가는 것을 미루고 기사단의 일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는데 이젠 빼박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인간이 아니라는 것에 풀이 뒤져버립니다.
私はこの世界 の人間ではないの。
하지만 그딴 건 상관없다는 룩스.
関 係ない。クルルシファーさんは僕たちの仲間で、今は僕の恋パートナーでしょ。だからそんな。え
그렇게 룩스가 팥뚜기에게 flag를 쳐박고 있던 그때 타이밍 좋게 노뚜기가 그들을 구출하러 왔죠.
え
그리고 다음날, 오늘 밤은 변태새끼와 이 대이 맞짱이 있는 날이었는데요. 팥뚜기의 부탁으로 룩스의 여동생이 룩스가 일어나지 못하도록 담궈버렸죠.
ところであの男はどうした？
帰ってもらったわ。特に問題はないでしょ。
ふん、よろしい。
팥뚜기는 일방적으로 변태새끼에게 쳐맞았고 놈의 장난감이 되어 놀아나고 있었는데요.
前に襲ってき た盗賊あなたの差し。
そうさ、お前の 言う通り だよ。
뜬금없이 변태새끼는 자기가 꾸미는 일을 불어버렸죠.
何この俺に 道具のお 前ごとき が逆らってはなら ないのだ。
사실 변태새끼는 팥뚜기가 유적의 열쇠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녀를 이용해 유적에 묻혀있는 전설 등급의 신장기룡을 얻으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わ かるだ ろ
그리고 팥뚜기가 막타를 쳐맞으려던 그때 룩스가 나타나죠.
なぜ何の関係もない私のために戦っているの？あなたには何の得もないのに。
あなたは僕の恋人ですよ。だから必ず助けます。戦わせてください。僕は英雄になんてなりたくない。でも何？帝国を滅ぼすと誓ったあの日から戦う覚悟はできている。決闘は終わりました。帰りましょう、僕たちの学園に。
그렇게 음모를 꾸미고 있었던 변태새끼는 빵에 쳐넣을 수 있었고 팥뚜기의 시집에 대한 건은 일단 나중으로 미루게 되는데요. 그녀의 마음은 이미 정해졌나 봅니다.
足りなかった？
そ、そんなこと。
じゃあもう少しだけ。
うん。
그리고 또다시 며칠 뒤 이번에는 여학원이었던 이곳에 진짜 변태 새끼가 출몰한 모양인데요.
僕でよければもちろん。
イエス。
え
シャリス、早く。
え、観念したまえ。
진짜 변태 새끼를 잡기 위해 하는 수 없이 룩스가 여장을 하고 미끼를 하게 되죠.
鳥のためとはいえ、ま さかこんな。
그런데 구석탱이 짱 박혀 고양이에게 말을 거는 불쌍한 선배와 만나게 되는데
んあれ、しまった、こいつが不審者。
다행히 룩스는 금뚜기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는데 금뚜기를 지키려다 부상을 당해버립니다. 그렇게 어쩌다 보니 룩스는 금뚜기에게 끌려가게 되는데
僕まだ女装したまんまじゃないか。
傷が残ったら大変ですから、早くしてください。
알고 보니 금뚜기는 이 학원의 최강자이자 기사단의 단장이었고 원정을 끝내고 학원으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セリスティア、あ の 人が学園祭。
하지만 그녀에게는 상당히 좆같은 소문이 돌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녀가 남혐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セリス ティ ア・ラルクルス新 王国の脅威 はあな たには関係ない。
금뚜기는 자신이 부재중일 때 룩스의 입학이 정해졌다며 학원장에게 불만을 토했고 룩스를 퇴학시키겠다며 노발대발 지랄을 해댔습니다.
ラグナレクが復活したら私一人 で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모든 일은 사흘 뒤에 맞짱으로 정하기로 하였죠. 다음날 기사단은 수련을 하겠다며 어느 무인도로 향했고 첫날이니 가볍게 헬창짓을 조지자며 단원들을 굴렸는데요. 오랜만이라 그랬는지 지가 퍼져버립니다.
そのマッサージを頼ま れてきたんです けど。
그리고 마사지를 해달라며 누군가를 부르게 되는데 하필이면 그것이 여장을 한 룩스였었죠.
怪我は平気ですか？ありが とうご ざいま す。
금뚜기는 여장을 한 그를 상당히 마음에 들어했는데 밑에 덜렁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では明日 のお昼時 に 合宿所 の前で。
뭐 아무튼 금뚜기의 부탁에 다음날 룩스는 그녀와 어울리게 되는데
最近流行りだと聞いたの ですが、あなたは優しい子ですね、ルノ。私は幸せです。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을 여기에 쓰는 건 맞죠? 그리고 금뚜기는 무언가를 말해주는데
私はその本当は男嫌いなどではないのです。
알고 보니 금뚜기는 남자를 존나게 좋아하는 쌉 변태년, 사실 자신의 스승은 룩스의 할아버지였다는데요.
先生のおかげでここ まで力を得た。その孫である 彼危険な目に遭わせたくない。
은인의 후손에게 위험한 일을 시킬 수 없다며 룩스를 학원과 기사단에서 내쫓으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そのために。
그러한 사실을 알게 된 룩스는 더욱더 그녀와의 맞짱에서 이겨야겠다고 생각하게 되는데 그들이 몸뚱아리로 부대끼고 있을 때 뒤에선 변태 새끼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そんなに急いでどこへ行くのかな？
금뚜기에 따까리했던 갈뚜기는 옆나라에서 보내진 스파이였는데 신제국이 강해지는 것이 띠꺼웠는지 강자들을 싹 부터 조지려 했던 것이었죠. 그리고 갈뚜기는 수단을 가리지 않았는데 부활이 임박했었던 라그나로크를 이곳에서 부활시켜버렸습니다. 같은 시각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 핑뚜기.
安心なさい。もう二度とあなたを奪わせはしないわ。たとえ新王国が相手でも。
금뚜기는 자기 혼자서 라그나로크를 쓰러뜨리겠다며 앞으로 튀어나갔고 보기 좋게 털려버렸는데요. 진짜로 털린 것은 멘탈이었죠.
お前は何も知らないのだろう。サニア、それは。お前の祖父を殺したのはな、そのだそうだ。
하지만 룩스는 한참을 썩어버린 구제국에는 이미 미련 따위는 존재하지 않았고 금뚜기가 그런 짓을 했더라도 용서했습니다.
僕は
그리고 그녀를 지키기 위해 또다시 검은 기룡을 꺼내들었죠.
僕はセリス先輩を恨んでなんていません。強くて優しくて、でもとても不器用なあなたのことが好きですから。
그렇게 금뚜기에게 flag를 세우고 라그나로크를 조지는 룩스. 놈을 조지니 이번 일의 흥망이었던 개목걸이가 튀어나왔는데 개목걸이는 존나게 부들거렸고 아직 끝이 아니라는 족밥 같은 소리를 하며 도망쳤죠. 그렇게 자신을 용서해준 것과 구해준 것에 금뚜기도 룩스에게 홀딱 넘어가게 되는데요. 며칠 전에 여장을 하고 자신을 쪼물떡거렸던 건 조금 삐졌나 봅니다. 그리고 소란스러움의 기사단의 모두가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
予定より早かったわね。
유적의 문지기인 라그나로크를 조졌기 때문에 바닷속에 가라앉아있던 유적이 떠오른 것이었죠.
あなたたちにこの合宿の本当の目的を教えるわ。
학원장은 이 유적이 이번 합숙의 목적이었다며 그들에게 내부의 조사를 시키게 되는데 안쪽에서 여자아이의 모습을 하고 있는 초록 뚝배기를 발견합니다.
この子、人じゃないわね。もちろんアビスでもないわ。
초뚝이는 유적의 열쇠인 팥뚝이에게 닿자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管理者の生体反応を認証しました。
초뚝이는 팥뚝이를 관리자라 불렀으며 자신은 이 유적의 수호자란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과거에 이 유적에 있었던 일들이나 유적에 대한 중요한 사실들은 기억하지 못하는 멍청한 년이었는데요. 중요한 데이터들을 복구하기 위해서는 유적의 가장 중심부에서 팥뚝이가 command를 입력하면 된다고 하네요.
この遺跡 の機能の大半は 今停止 してるんじゃない かしら。彼女の話では、私はあくまで管理者で、その上に創造者という存在がいるらしいのよ。
創造者？
ええ、私より上の権限の持ち主が。
그렇게 모두와 함께 유적의 중심부로 향하게 되는데 내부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핑뚝의 상태가 나빠졌습니다. 그리고 생산실이라고 불리는 장소에 도착하게 되는데 그곳에서는 어비스라 불리는 마물들이 만들어지고 있었고 몇 마리 어비스가 그들을 공격해왔습니다. 룩스는 도망친 어비스를 쫓기 위해 조사를 중지하자고 하지만 학원장은 다른 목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いいえ、先に進むしかないわ。
あ、そんな。
그런데 핑뚜이가 갑자기 무언가에 이끌리듯 밖으로 튀어나갔고 학원장은 하는 수 없다는 듯이 룩스가 하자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죠.
分かったわ。ルクス君、フィルフィーお願い。
룩스는 어디서든 눈에 띄는 분홍대가리 정도는 쉽게 찾을 수 있었는데 그녀에게 다가가자 자신을 죽이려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정줄을 놓는 핑뚜기.
おやおや、お楽しみの真っ最中だったか。邪魔して悪いな。
なぜお前がここにいる？
おいおい、俺を切るとそこのメスガキも死ぬぜ。
どういう意味だ？
その女にはこいつが植え付けられているのさ。
개목걸이는 핑뚜기에게 룩스를 죽이라는 명령을 계속 내리고 있었다는데요.
もっ ともこいつはその命 令に逆ら ってず っと高熱 と頭痛に苦しんで、俺が こいつで女を 吸う命 令をラグナレクに出して やるよ。
핑뚜기가 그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최근에 고열과 같은 증상이 나타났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개목걸이는 핑뚜기를 구하고 싶다면 자신과 딜을 하자고 하는데 거래의 내용은 유적의 열쇠인 팥뚜기를 이용해 이번 유적의 문을 열어달라는 것이었죠.
こ の島にある 遺跡 の扉を開いてくれたら。
旧帝国軍の人体実験でさらわれていたフィルフィーをあなたが助けてくれた。でもフィルフィーはすでに殺されていた。妹がアビスになっていると分かったのは、私がここの学園長になってすぐ。私は何としても最深部へたどり着いて、あの子を救う手段を見つける。
그렇습니다. 학원장의 진짜 목적은 괴물이 되어가는 핑뚜기를 구할 방법을 찾는 것이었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유적의 중심부로 향하는 그들.
こんなに簡単に扉が開くなんて。
失われていた記憶の再生に成功しました。すべて思い出したのです。私のなすべきことは、あなた方を一人残らず始末すること。
俺 が本気で命 令を出せばこいつ は抗う余 地もなく従うんだよ。
때를 노리고 있었던 개목걸이는 유적의 중심부로 들어왔고 다시 핑뚜기의 정신을 지배하기 시작했으며 창조주로서 초뚜기를 사용했습니다.
バカ。
하지만 빌런답지 않게 존나 약한 모습을 보이며 핑뚜기를 조종하던 뿔피리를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었죠. 그러자 개목걸이는 이번에도 발악하기 시작하는데,
ラグナレク！
新しく別のやつを連れてきてやったぜ。
リーシャ様、使わせてください。バハムートに隠されたもう一つの力を。
オーバーリミットか。ダメだ。
응, 쓸 건데? 룩스는 기룡의 성능을 한계까지 사용해 적을 해치울 수 있었고 덤으로 유적까지 작살내버렸습니다. 그래서 핑뚜기를 구할 방법을 찾는 건 존망해버렸는데요.
ルーちゃん、も う平気だ よ。
핑뚜기는 평범하게 룩스의 옆에 있을 수만 있다면 상관없다며 자신의 목숨을 룩스에게 맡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ルーちゃんが約束 守ってくれた から。
그리고 다시 학원으로 돌아온 그들.
全 流戦の試合もあるし な。
학원은 매년 건국기념일에 열리는 전령제 때문에 달아오르고 있었고 룩스도 참여하겠다고 하는데요.
そろ そろ体力 を取り戻さないと。
그런 그들 앞에 누군가 나타납니다.
帝国 の巨人。
お呼びになりましたか？やっと会えましたわね、ルクス・アーカディア様。私の名は桐姫ヨルカ。かつて帝国の皇帝一族に仕えていたドラグナイトですわ。
검뚜기는 룩스를 주인으로 모시겠다며 찾아온 것이었는데,
それで何かご命令は？お望みであれば、私をどのように使っていただいても構いませんわ。
어? 개꿀? 검뚜기는 존나 적극적이었죠.
遠慮なさらなくてもいいんですのよ。お疲れの殿方を癒す術は心得ていますから。
君はどうしてそこまで僕に尽くそうとするの？君のことは調べたよ。父はもう死んだ。もう契約を守る必要なんて。
私は帝国に全てを捧げた身。帝国の最後の最後が滅ぶまで戦うつもりですわ。
검뚝이는 제국의 부활을 꿈꾸고 있었지만 제국을 자신의 손으로 조져버린 룩스는 그럴 생각이 없었죠.
残念だけ ど僕にはそん なつもりは ないよ。
本気ですの。
그리고 또다시 무언가를 꾸미고 있는 개목걸이.
この遺跡の起動および深層気流の調律が完了しました。創造主。
いよいよだな。
개목걸이가 개짓을 꾸미고 있는 것을 알게 된 신제국은 룩스에게 또다시 무리한 요구를 해대기 시작하는데, 그것은 자신들의 체면을 살리기 위해 전용자의 우승과 쳐들어오는 적들의 미끼를 동시에 하는 것이었습니다. 평소에 룩스였다면 문제될 것은 없었지만 얼마 전 오버리미트를 사용한 후유증이 크게 남아있었던 그에게는 이번 임무는 꽤나 빡세다는 것 같네요.
これ使う？
分かってますよね、バハムートが使える時間は。
じゅうにふんだったよね。
그리고 그날 밤 다시 찾아오는 검뚝이.
お久しぶりです、主様。
前に契約のために戦っているって言ってたでしょ。
ええ。
もう旧帝国はなくなってしまったのに、どうしてまだその契約を守ろうとしているの？
約束を守るためですわ。弟のために交わした契約を私がたがえるわけには参りません。それだけが死んだ弟に果たせる私の忠義ですから。明日 も全流戦、お気をつけください。
검뚝이는 죽은 남동생에게서 아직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고 왕자였으면서도 그녀의 남동생이 뒤질 때까지 아무것도 해주지 못한 룩스는 검뚝이의 말을 받아칠 수 없었죠.
ど う ぞ私 に 殺されるまで 死 なないでください。
그리고 다음날 그들의 팀은 룩스의 활약으로 전용제 우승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는데요. 노뚜기의 자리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생기게 됩니다.
待て、私は何も。
ご同行願えますか。
ち、違う、私のせいじゃ。
結論が出るまでその身を預からせていただきます。
같은 시각 룩스는 신제국의 유래로 개목걸이의 잔당들을 유인하는 미끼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었는데요. 입이 존나 싼 적들의 설명으로 지금 신제국이 전복될 위기에 빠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あれは第五遺跡、通称巨兵。全流戦どころではなくなってしまいましたね。
적들은 노뚜기를 매국노로 만들 생각이었지만
お前ら、姫様の腹に面白い見せ物があるそうだ。服を裂いて拝ませてもらえ。
사태를 눈치챈 룩스가 수술당한 노뚜기를 구했고 기사단의 모두를 모아 거병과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創造主、これでは移動できません。万全の状態に回復するまで十数分を要します。
결국 개목걸이는 빡 돌았고 민간인이 사는 곳을 공격하는 푸틴 같은 짓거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待血が真っ二つ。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 검투기까지 이 전쟁에 참전하게 되는데요. 룩스는 죽은 동생이 지금 이런 짓을 바라지 않는다는 뻔한 말로 검투기를 회유시켰죠. 그리고 진정으로 자신의 나라를 구하기 위해 자신의 손으로 제국을 조져버린 그의 모습을 보며 검뚝이는 룩스의 뜻을 따르기로 하게 되죠. 개목걸이를 배신한 검뚝이는 거병 안으로 쉽게 들어가 코어를 작살냈고 마을 사람들을 죽이려던 개목걸이의 행패를 보고 룩스는 놈을 더 이상 살려두어선 안 된다고 판단했죠. 그렇게 신제국을 위협하는 것을 모두 없앴고 누명을 벗은 노뚜기는 룩스가 더 이상 죄인으로 살아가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만들어주기로 하며 애니는 끝이 납니다.
私は本日専属騎士を選ぶことにした。皆も知っている通り、旧アーカディア帝国の元王子ルクス・アーカディアだ。すぐに認めろとは言わない。私たちのこれからで判断してくれ。
지금까지 최약무패 신장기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